자, 이거 관, 인수가 관으로 변했다. 이제 보세요. 인수가 관으로 변했는데 좋게 변할 수도 있고 나쁘게 변할 수도 있지. 나쁘면 문서로 관재. 또 책 쓰고 관재. 출판해갖고 돈 까먹고, 출판해서 말이 많고, 이런 거지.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공부하는 건 감투 쓰기 위해서 한다. 그 다음에 이건 외가도 되죠. 외가에서 자랐다. 이렇게 또 공부하고 승진한다. 이게 다 좋을 때 얘기예요. 어, 법관이 목적이다. 이거는 인수는 친정이고 관은 남편이죠. 관이 좋으면 친정하고 남편이 사이좋게 지낸다. 이렇게도 되잖아요. 어. 그렇지 않겠어요? 자, 나쁘면 시작은 좋은데 끝이 나쁘다. 내가 아까 시작이라고 그랬죠. 관은 끝이에요. 시작은 좋은데 끝이 나쁘다. 이렇게도 해석을 하시고, 이사하고 애인 생긴다. 응. 만약에 어떤 사람이 올해 뭐 이사 가겠다 하는데 이사 가는데 인수가 관으로 변하면 처녀면 뭐 이사 가서 동네 남자 생기겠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된다. 이게 해석하기 나름이니까. 귀인, 이게 나쁘게 작용하면 도와준다고 해놓고 나를 협박 공갈한다. 뭐 이런 거죠. 이런, 여자가 이런 거 오면 나빠요. 아이돌로 키워준다고 그러고 겁탈했다. 뭐 아이돌로 키워준다고 그러고 뭐 헛짓거리 했다. 뭐 이런 거 다 관이 나쁘게 작용하면 그렇게 얘기하죠. 자, 이거는 이제 관이에요. 인수고 요거는 어, 관이고, 인수로 이제 관이 변했는데 이게 좋게 작용하면 저당집 매입을 해서 좋고, 이렇게도 변할 수 있죠. 관이 인수로 변해도 마찬가지예요. 저당집 해서 샀다. 근데 좋은 집이다. 뭐 이런 거. 근데 이런 거죠. 저당 잡힌 집 좋게. 그러니까 은행에서 돈 빌려갖고 은행에서 돈 못 갚으면 경매로 넘기죠. 근데 이거 잘 사면 좋은 건 좀 많아요. 좋은 거. 어. 이거만 또 보는 사람이 많잖아 지금. 음.
잘못 사면 걸린 게.
이게 또 나쁘면 이제 왜 우선 변제에 걸리고 최우선 변제에 걸리고 유치권에 걸리고 관리비 덤탱이 쓰고 그래. 이것도 잘 보고 사셔야 돼. 그러니까 변제가 되는 게 있고 변제가 안 되는 권리가 있어. 어, 그것도 잘 공부를 해야 돼. 나도 이게 경매보러 좀 다녔거든요. 운이 나쁘니까 써먹질 못해. 운이 좋아야 써먹는데. 예.
경매만 해서 돈 먹고 산 사람도 있어요.
경매 때문에 돈 다 버는 거 절대 아닙니다. 경매 때문에 계약금 뜯기고 나가 자빠지는 사람, 또 경매에 들어갔더니 그 사람이 안 나가서 포기하는 사람 많아요. 이거, 이거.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 경매에서 들어갈 때 최소 이사 비용하고 그 저 좀 사례 좀 주는 게 도리야. 왜? 경매당한 사람은 오죽이나 깎아팔까? 어, 이 정도는 주고 가야 되는데 아주 날로 먹으려는 사람도 많더라고. 어. 그래서 이런 것도 이런 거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여요. 자, 이거는 선배죠. 선배 때문에 감투 쓰고. 그럴 수 있죠. 관이 좋으면, 음, 관이 좋으면 공부하고 취직한다. 근데 이게 관이 나쁘면 외갓집 가서 뭐, 음, 당한다. 이게 인수가 저, 저기 외가잖아요. 여자를 볼 땐 친가고. 이제 그 다음에 관은 전부 주공, 시영 이런 거고. 옛날에 주공, 시영인데 없어졌잖아요. 이게. 옛날에 시영 아파트, 주공 아파트 있었잖아요. 요새는 다 뭐 엘에이치로 가버렸지만. 음.
엘에이치가 주공이죠.
그 옛날에는 다 글로 갔죠. 어, 대부분 다. 엄마가 관은 엄하다. 관은 이제 나를 누르니까. 어. 자, 인수는 도와주고 관은 누명 쓴다. 이게 관이 나쁘면 도와주고 내가 배신당하고, 음, 도와주고 내가 힘들고, 뭐 이런 것이 다, 어, 이, 이, 이런 쪽으로 되, 되, 되는 거죠. 어, 그 요 정도만 하고 끝내겠습니다.